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스팀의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스팀 포인트샵 무료 아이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로컬 협동 및 Remote Play Together 게임 축제에 포인트 상점 무료 아이템 받아보겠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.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로컬 협동 및 Remote Play Together 게임 축제 포인트 상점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. 스팀 포인트 상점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. 여기에 보이는 세 개의 아이템 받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아이템 항목 클릭하겠습니다. 버튼이 보이도록 조금 내려주겠습니다. 무료 클릭합니다. 나의 계정에 추가되었습니다. 지금 적용하지 않겠습니다. 나중에 클릭합니다. 받은 아이템을 보면 왼쪽에 녹색 체크가 있어 보유 아이템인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나머지 두 개 아이템도 동일한 방법으로 모두 받겠습니다. 세 개의 아이템 모두 받았습니다. 내 보관함 확인하겠습니다. 상단에 있는 계정명 클릭하겠습니다. 나오는 메뉴에서 보관함 클릭합니다. 내 보관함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. 상단에 보면 새로 추가된 아이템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내 보관함에서 기존 아이템들과 새로 받은 아이템 모두 확인했습니다. 오늘은 로컬 협동 및 Remote Play Together 게임 축제에 스팀 포인트 상점 무료 아이템 받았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